이제 드디어 우리는 칠십삼 레벨을 달성을 했어요. 레벨이 칠십삼 레벨이잖아요. 네, 오늘부터 이제 칠십삼 레벨 컨텐츠가 할 수 있게 되었죠. 칠십삼 레벨 컨텐츠가 무엇이 있었냐면은 칠십삼, 칠십삼 레벨 컨텐츠는 세공이 이제 보조무기랑 상의 세 번째 세공이 열렸던 거고, 그리고 경맥, 음유맥이 돌파가 됩니다. 그 다음에 길드 고급 스킬, 공격 저항을 십 레벨까지 올릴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제작에서 보조무기, 그리고 완갑을 제작할 수가 있죠. 백십 레벨. 그 다음에 정련, 정련을 십 레벨 이상 강화할 수 있게 되었고요. 이제 마종현세의 매한칠수기 난이도 삼, 이게 오픈이 되었습니다. 이렇게 컨텐츠들이 여러 개가 생겼죠. 그리고 상점에는 인챈트 스크롤 이제 이 렙짜리가 열렸죠. 인챈트 스크롤 보면은 결투 상점에서 인챈트 두 번째 여기 허리띠 도면 이게 열렸죠. 레벨 이. 그래서 레벨 이 허리띠 도면까지 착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정련부터 볼까요? 저는 지금 정련을 레벨 십사까지 찍어 놓은 상태입니다. 그래서 상급 정련 조각이 좀 많이 필요하고, 정련 조각 정말 부족하고요. 그리고 <laughs> 월형 머리 장식도 삼십오 개, 게다가 이제 은화는 백만 은화가 필요합니다. 점점점 가격이 겁나 비싸고 재료도 많이 필요하죠. 그 다음에 보조무기에 이제 세 번째 격, 이거 나왔고요. 전 이제 격파로 해놓은 상태고, 그 다음에 뭐가 나왔더라고 했죠? 보조무기랑 상의, 상의. 상의는 이제 전 극기력으로 세 번째 해놓은 상태입니다. 이렇게 세 번째 세공이 열렸고, 그리고 이제 제작에서는 여기 백구 레벨짜리에 말고, 맞네, 백구 레벨짜리 여기서 완갑 제작했고, 보조무기 이렇게 제작을 했습니다. 다음 칠십사 레벨은 주무기, 그리고 머리 장식 이렇게 제작할 수 있게 돼요. 좋아. 그리고 뭐가 있죠? 어, 경맥. 경맥을 볼까요? 경맥은 음유맥. 음유맥을 이제 풀 돌파할 수 있게 되고요. 그 다음에 길드 고급 스킬.
여기 공격저항이죠. 공격저항을 십 레벨 찍을 수 있게 되고 칠십오 레벨이 되면 또 찍을 수 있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아까 정련 얘기했고 제작 얘기했고 스킬 얘기했고 경맥 얘기했고 세공 얘기했고 이제 마종현세만 남았네. 마종현세. 마종현세는 제가 매한치스 아직 안 돌고 기다렸어요. 왜냐면 이거 한 번 돌면 끝이기 때문에 저는 이제 동료를 공작, 공목, 이옥당, 연청사 해가지고 탱커 하나, 힐러 하나, 딜러 둘 이렇게 해서 매한치쑥 난이도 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신법 세팅을 해야죠. 던전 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수라를 빼고 기열 넣자. 가봅시다. 음, 우리 동료 겁나 막강해. 음, 피 안 달아. 어이구. 그냥 필살기 쓸 걸 그랬다. 가뿐하구만. 필살기 쓰자. 와, 우리 동료 튼튼하다, 튼튼해. 열심히 키운 보람이 있구만. 오케이. 깔끔. 다음 층은 칠십오 레벨이 돼야 되네요. 자, 이렇게 칠십삼 레벨이 되었을 때 할 수 있는 모든 컨텐츠를 보여드렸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.